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유학고수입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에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신 구독자분의 질문에 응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질문을 읽어드릴게요. 유익한 영상 감사합니다. 특히 박사나 석사를 진행하신 기간이 정말 고무적이네요. 학위 과정 동안 어떻게 시간을 관리하시고 계획하셔서 그렇게 바로바로 졸업하실 수 있었는지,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셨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답변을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항상 말씀드리지만 영상의 모든 내용은 제 주관적인 생각일 뿐입니다. 영상만 보고 인생의 중요한 결정 내리지 않기를 바라고요. 많은 사람들 의견을 들어보세요. 자, 일단 이분이 무슨 말을 하는지 제가 알 것 같아요. 제가 석사 박사를 빨리 졸업을 했어요. 자, 저는 석사에, 저 미국에서 석사 박사를 모두 했고요. 한국에서 학부만 마치고 미국에서 석사 박사를 했고요. 한국에서 석사 박사를 한 적이 없습니다. 자, 미국에서 제가 석사를 할 때, 어, 저는 미국에서 오십 위권 정도 하는 학교에서 공학 석사학위를 마쳤어요. 약 일 년 구 개월이 거쳐, 걸렸어요. 투 academic year니까 팔월 입학 오월 졸업이니까 일 년 구 개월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 학교를 더 좋은 데 가고 싶은 욕심이 생겨서 석사 학위만 마치고 다른 학교 박사 학, 학위 과정을 옮겨갔어요. 다시 apply를 한 거죠. 더 좋은 학교로. 그래서 박사 과정을 가, 갔, 갔어요. 결국 대학원 편입을 한 거죠. 그래서 더 좋은 학교로 가서, 어, 더 좋은 학교 대학원에서 십 위권에서 박사학위를 마쳤고 포 academic year를 했어요. 즉 팔월 입학 오월 졸업이니까 삼 년 구 개월 만에 박사학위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총 식스 academic year를 석박사를 위해 쏟아부었죠. 그래서 그런 영상을 예전에 만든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 구독자분께서 그걸 보시고 그 진행한 기간이 고무적이라고 하고 어떻게 하면 그렇게 빨리 졸업할 수 있었는지를, 시간 관리 어떻게 했는지를 물어보시는데, 사실 이 질문 자체가 어, 저, 제, 제 생각에는, 어, 미국 문화에 대해서 좀 이해를 잘 못하신 것 같고, 어, 미국이라는, 어, 나라의 분위기, 이곳의, 어, 이공계 분위기를 잘 모르셔서 이렇게 물어보신 것 같아요. 자, 일단 저도 한국에서 학부를 한국에서 나왔고 학부 마치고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한 약 이 년가량 하다가 미국으로 건너왔어요. 그래서 미국에 석박사를 했죠. 그래서 저도 한국 분위기를 잘 알아요. 잘 알고 어린 시절 한국에서 보냈, 보냈기 때문에. 자, 근데 기본적으로 한국은요, 굉장히 바쁜 나라예요. 왜 그러냐면 한국은 일단 나라가 작고 인구가 적어요. 그 안에서 어떻게 해서든 살아남아야 되기 때문에 어, 일자리도 뭐 더 한국보다 더 큰 나라에 비해서 일자리도 적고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한국은 경쟁 사회입니다. 그래서 어, 그 조그만한, 어, 땅과 조그만한 인구 안에서 뭔가 좋은 자리 차지하려면 박 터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기본적으로 한국의 삶은 경쟁입니다. 누군가와 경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좋은 자리 꿰차기 위해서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한국에서는 생존, 이 생존을 위해서 시간을 어떻게 잘 쪼갤까, 시간 관리 어떻게 잘 쪼갤까, 이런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한국에 보면요, 뭐 서점 같은 데 가보시면 뭐 시간 관리라든가 뭐 성공하는 사람들은 어떤 시간 플랜을 짜는지 이런 주제로 된 책들이 베스트셀러로 많이 팔려요. 그만큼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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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에 쫓겨 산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러냐면 한 사람이 감당해야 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를 해야 하죠. 단, 반면에 미국을 좀 얘기를 들어볼게요. 미국 같은 경우는 한국 인구가 대략, 대략 제가 지금 뭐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대략 한국 인구가 오천이백만 명이래요. 오천이백만 명에 한국 영토의 크기는 약 삼만 팔천 제곱 마일이래요. 마일, 미국은 마일 수니까 제가 영어로 검색하니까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자, 그, 그러면 그거에 비해 미국은 인구가 약 삼억 삼천만 명이에요. 그러니까 한국 인구에 비해 대략적으로 계산하면 여섯 배가 넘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죠. 그리고 영토는, 어, 삼백팔십, 삼백팔십만 제곱 마일이래요. 자, 그러니까 아까 한국은 약 삼만 팔천 마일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지금 영토가 한국의 백 배예요. 백 배 아시겠죠? 인구는 여섯 배가 많고 영토 크기는 백 배가 큰 땅이 미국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 스케일을 좀, 좀 잘 인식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런 큰 땅과 이런 많은 인구, 어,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기본적으로 땅이 넓고 기회가 많아요. 일자리도 많고. 그래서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좀 느리게 살아요. 그리고 미국 돈이 많잖아요. 일 인당 소득을 보면 한국보다 훨씬 많잖아요. 즉 돈이 많은 나라예요. 먹고 살기 좋은 나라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미국은 사회 자체가 굉장히 느리게 돌아갑니다. 한국에 살다 오신 분들은 너무 지루할 정도로 하루가 느리게 돌아가는 게 미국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제 친구가, 어, 미국, 미국에 이민 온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이제 미국 온 지 뭐 일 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근데 그 친구가 항상 저한테, 어, 연락이 와요. 연락 와가지고, 아, 너무 심심한데 어떻게 해야 되냐고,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게 진짜 고민인 거예요. 근데 왜 그러냐면 이 친구가 한국에서 대기업을 다녔거든요. 근데 한국 대기업 알잖아요. 엄청 빡세고 뭐 주말에도 일하고 밤 늦게까지 일해야 되는 그런 데 있다가 미국에는 주말 근무가 없죠. 그리고 야근이란 게 없잖아요. 여기는 뭐, 뭐 한 네 시 반 정도 되면, 오후 네 시 반 정도 되면 땡치면 다 집에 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굉장히 널널하게 산단 말이에요. 근데 이 친구가 미국 생활에서 그렇게 너무 사회가 느리게 돌아가고 뭐 그러니까 이 친구는 그게 고민인 거야. 너무 심심해서. 그래서 이 심심함을 어떻게 잘 매니지먼트를 하는가, 그게 미국 생활에 아주 중요한 어, 그런 성공 포인트예요. 그래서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학교도 한국에서는요, 되게 바쁘게 살아요. 그래서 한국 대학원, 뭐 저는 한국에 대학원 안 나와봤지만 한국 대학원을 나온 그 제 친구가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하는 말, 자기는 뭐 밤 열두 시까지 하고 새벽까지 랩에서 연구한 적 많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뭐 주말에도 나온 적 많고 주말에 안 나오면 지도교수 눈치 보이고 뭐 그런다고 하는데, 저 미국에서 박사과정 할 때 아침 한 아홉 시 반 이후에 랩에 나오고 오전 네 시 반 전에 집에 갔어요. 그리고 박사 말년차엔 더 빨리, 더 늦게 게을러지고 집엔 더 빨리 갔죠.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은 저는 석박사 하면서 단 한 번도 나와본 적이 없어요, 랩에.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눈치 주는 교수도 없- 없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널널한 거 알겠죠. 널널한 거 알겠죠. 근데 제가 하는 말이 굉장히 생소하, 생소하게 들리시는 분들이 있으면요. 그리고 어? 내가 아는 뭐 형이나 누나가 미국에서 뭐 박사과정 공부한다는데 그렇지 않다던데? 라고 전해 듣고 저한테 이제 아닌데요 하고 댓글 달기 전에 어, 기본적으로 제가 한국 사람들의 습성을 알려드릴게요. 한국에서 그렇게 빡세게 사는 습성대로 미국 와서도 그렇게 살아요. 그래서 미국인들 다 이렇게 널널하게 살고 있는데 한국인들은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미국 회사 와서 야근하고 미국 박사과정 와서 랩에서 늦게까지 일하고 막 밤 열두 시까지 막 혼자 랩에 남아서 연구하고 뭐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국 소식을 뭐 주변에 아는 한국인 뭐 유학간이 한 다리 건너 있는 뭐 형님은 그렇다더라 하는 정보 있잖아요. 그런 정보는 사실 정확하게 말하면 미국 문화가 아니에요. 그냥 미국에 살고 있는 한국인 문화입니다. 알겠죠? 한국인들 그렇게 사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미국에서 그렇게 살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미국에 와서 미국인과 거의 똑같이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왜냐면 그렇게 살아야 미국 온 게 의미가 있잖아요. 여기서 여기 와서 한국인에서 살던 대로 막 밤 늦게까지 맨날 그렇게 살면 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왜 그럼 제가 여기 살아요? 한국 가죠. 여기서 사는 게 뭔가 좀 더 널널하고 삶을 enjoy 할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 살고 있거든요. 뭐 어쨌든 저는 그래서 어 미국에서 박사과정 때도 미국인 친구들처럼 그렇게 살았어요. 뭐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게 랩에 뭐 동양인이 없었어요. 그래서 뭐 다른 동양 문화를 가진 유학생들이 어떻게 사는지 제가 뭐 비교할 대상이 없었고 뭐 랩에 다 백인들만 있었어요, 박사과정 때. 그래서 어 그 사람들 문화대로 저도 그렇게 따라서 그들 그 사람들 집에 갈 나도 가야지 왜 나 혼자 랩에 남아 있어. 그래서 그렇게 살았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미국은 좀 널널해요. 그렇게 삶이.
그러면 한국 박사과정 왜 이렇게 빡세냐? 연구비가 없기 때문에 지도교수가 그 연구비로 많은 연구를 시키려고 일을 많이 시키는 거예요. 즉, 어, 돈이 없기 때문에 쥐어짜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이 그렇게 늦게까지 남아서 일하고 박사과정도 그렇게 긴 거예요. 뭐 박사과정, 한국 박사는 되게 오래 하잖아요. 저는 심지어 한국에서 박사과정만 팔 년 하시는 형님을 봤어요. 근데 그 형님이 결국 박사를 땄냐? 못 땄어요. 너무 속상해서 팔 년이 지났는데도 박사 졸업을 안 시켜줘서 이 형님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 한국의 박사과정을 그냥 자퇴해버렸어요. 그래서 그렇게 나와서 그냥 회사 다니는 형님이 있어요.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근데 그만큼 막 이렇게 박사과정 학생들을 막 잡고 안 놔주는 교수들이 있는데 그게 다 돈 때문에 그래요. 돈이 없으니까 교수가 살아남으려고 졸업 안 시켜주고 밤늦게까지 막, 막 이렇게 일 시켜 먹고 그런 문화가 있어요. 소-, 솔직히 한국 이공계. 근데 미국은 기본적으로 연구비가 많아요. 그래서 학생들을 그렇게 막 쥐어짜지 않아도 연구할 연구비가 있고 많은 학생들을 고용할 능력이 되기 때문에 어, 그렇게 뭐 빡세게 막 밤늦게까지 막 그렇게 가혹하게 하는 교수들 거의 없어요. 대부분 어, 일찍 일찍 어, 퇴근시켜주고요. 그리고 박사과정도 웬만하면 그냥 뭐 기본적으로 석사는 two academic year, 박사는 four academic year 정도면 어, 웬만하면 놔주는 걸 많이 봤어요. 그래서 그게 결국에는 다 그 얼마나 풍요로운 환경이냐 그 차이죠. 그래서 그런 풍요로운 환경이 있기 때문에 연구할 때도 더 뭔가, 뭔가 쫓기지 않고 연구를 enjoy 하면서 즐겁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에서 박사과정 하면 오히려 성과가 더 좋아요. 그래서 연구비도 많고 그러면서 좀, 어, 연구할 때 많은 시간적 여유도 있고 하기 때문에 책도 더 마-, 뭐 여유롭게 볼 수 있고 그 연구를 더 enjoy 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엔 그게 연구의 퀄리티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반면 한국처럼 그렇게 막 학생들 쥐어짜면은 뭐 그 이, 뭐 양은 많이 할 수 있겠죠. 근데 거기서 창조적인 걸 기대하기 힘들고 학생들이 결국엔 지쳐있기 때문에 거기서 높은 퀄리티의 연구가 나오긴 힘들어요. 뭐 그래서 뭐 부익부 빈익빈이죠. 그래서 미국 이런 우수한 연구 환경이 있어요. 그래서 창조적인 환경에서 좋은 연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그 구독자분의 질문을 돌아가면 지금 물어보신 거 이게 지금, 어, 졸업한 게 고무적이다라고 하셨는데 고무적이지 않아요. 이거 미국에서 이 정도면 그냥, 어, 보통 이렇게 많이 졸업해요. 그래서 빨리 졸업하고 싶으시면요, 미국에서 석박사를 하세요. 한국에서 대학원 뭐 석사를 찍고 미국 박사를 간다 그런 플랜을 짜시잖아요. 그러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어, 좀 길어지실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미국에서 아무래도 모든 걸 하는 게 짧겠죠. 그리고, 어, 미국에서 가급적 석박 통합을 하시든, 하시든지 아니면 저처럼 미국에서 석사를 마치고 미국에서 박사를 하든지, 그래서 미국에서 석사까지 다 이렇게 하시면은 빨리 졸업하는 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도교수를 잘 만나야 돼요. 지도교수를 굉장히 미국적인 사람으로 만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리뷰를 잘 보세요. 그 사람이 미국 평균적으로 졸업하는 만큼 졸업을 시켜주는지. 이게 되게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어, 미국에는요, 어, 다양한 문화권에서 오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미국 문화는 풍요로움과 여유로움이 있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미국에 와서도 뭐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 많이 그러죠. 뭐 본인의 나라에서는 밤에 야근하고 주말에 막 이렇게 나와서 일 시키게 하는 게 당연한 문화권에서 오신 분들은 미국 와서도 그런 식의 매니지먼트를 할 수가 있어요. 지도교수가 돼서도 그런 식으로 학생을 관리할 수 있고, 회사에서 뭐 임원이 되든지 했, 했을 때도 그런 식으로 아랫사람을 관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 밑으로 들어가면 되게 고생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리뷰를 잘 보세요. 이 사람이 정말 미국 평균적인 시, 어, 그런 기간 만에 졸업을 시켜주는지 교수 리뷰를 잘 보세요. 그래서 그냥 무턱대고 받아준다고 가시 마, 가지, 가지시, 가시지 마시고 한인 학생의 컨택을 해서 그 사람 뭐 괜찮냐 꼭 리뷰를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회사에 악덕 기업주가 있는 것처럼 대학원에서도 악덕 지도교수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 피해야겠죠. 그래서 피해 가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바로바로 졸업할 수 있었던 거는요, 제가 시간 관리를 잘해서가 아니라요, 미국이라는 여유로운 환경이 있기 때문에 어, 저를 혹사, 저를 이용해 먹고 막 등골 뽑아먹은 게 아니라 적당한 시기에 저를 잘 놔준 거죠. 즉 저는 지도교수를 잘 만난 거예요. 제가 시간 관리를 잘한 게 아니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리고 미국 자체가 치열하게 시간 관리를 해야 할 만큼 그렇게 치열하게 살아야 되는 그런 문화가 아니에요. 그래서 한국에서 뭔가 성공하려면 치열하게 살아야 돼요. 본인 밤잠 줄여가면서 뭐 공부할 거 하고 시간 관리하고 그렇게 해서 본인의 어떤 주어진 시간을 최대한 효율을 발휘해서 뭔가 할 때 한국에서 성공하잖아요. 근데 미국은 그렇게 사람을 쥐어짜는 그런 문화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이 사회에서 감당해야 할 일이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좀 널널한 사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 시간 관리라기보다는 음, 저는 다른 표현을 쓰고 싶네요. 나태해지지 않고 게을러지지 않고 정신 똑바로 박혀 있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여기 워낙 풍요로운 사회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들 풍요 속에서 좀 나태해지고 타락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만 안 되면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좀 포인트를 좀 찍어드리면, 일단 미국 와서 대마초에 손대지 마세요. 대마초는 미국에서 담배처럼 쉽게 구할 수 있는 건데 어, 한국에서는 마약으로 분류되죠. 근데 미국에서는 마약으로 분류되지가 않아서 않는 주들이 있어요. 주마다 법이 다르죠. 그래서 어, 쉽게 구할 수 있는 곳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대마초 같은 거 자꾸 피게 되시면 단기 기억 상실증에 걸립니다. 그래서 공부하는데 굉장히 방해가 되겠죠. 그리고 술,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을 끊은, 끊거나 아니면 매우 줄이시는 걸 권해드려요. 왜 그러냐면 미국 건너오시면 술이 되게 가격이 싸고 다양한 술이 있어요. 그래서 뭐 맥주 한 잔 정도는 괜찮아 라고 하시는 분들 미국 오시면요, 아주 술에, 술의 양이 점점 늘어나면서 어, 본인이 술고래가 되는, 맥주 고래가 되는 본인을 발견하실 거예요. 왜냐면 마트만 가도 아주 양질의 그런, 어, 맥주들이, 다양한 맥주들이 싼 가격에 팔기 때문에 술 한번 좋아하기 시작하면 여기서, 어, 술이 결국에는 사람을 나태하게 만들죠. 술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남자분들은 여자 조심하시고 여자분들은 남자 조심하세요. 여기는 성문화가 굉장히 개방적이에요. 그래서 그냥 어디 뭐 클럽이라든가 아니면 뭐, 뭐 술집이라든가 뭐 이런 데서 그냥 만난 사람이랑 뭐 그냥 아주 아주 가볍게 그런, 어, 그런, 어, 성적인 타락으로 가게 되는, 어, 그런 찬스들이 많아요. 왜냐면 여기 성적으로 굉장히 오픈된 사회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선 더더욱 보수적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어, 남자분들 여자 좋아하시고 여자분들 남자 밝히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좀 자기 절제가 필요합니다. 안 그러면 미국에서, 어, 자기 절제를 못해서 망하게 되는 케이스를 되게 많이 봤어요. 그래서, 어, 자기 절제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그런 파티 같은 거 조심하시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정신만 바짝 차리고 그리고, 어, 성실하게만 살아주면 미국에서는 성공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얘기를 꼭 여러분한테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미국 관련된 소식들을 제발 그 한국의 미디어, 한국어로 된 미디어를 통해서 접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왜 그러, 왜 그러냐면 한국인의 시선으로 미국을 바라보기 때문에 미국의 진짜 모습을 보기가 힘들어요. 자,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예전에 제가 미국 유학 가기 전에 한국의 모 방송사에서 만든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어요. 뭐 미국의 명문대들은 어떻게 공부하는지를 주제로 가지고 공부를 이렇게 하는지 그거에 관한 다큐였어요. 그래서 방송사에서 막 미국 유명 명문대들 막 다니면서 어떻게 미국 학교들은 공부한다 막 이런 거를 프로그램을 만든 적이 있는데, 그 프로그램을, 어, 그 프로그램을 내용을 다시 제가 보면은 거기서 가장 큰 오류가 뭐였냐면, 거기서 막 인터뷰하고 막 공부하고 있는 모습을 막 보여준 게 다 한국인 유학생들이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막 한국인 유학생들이 미국에서 막 새벽 늦게까지 막 공부하면서 막 그러면서 어 막 그런 모습 보여주고 막 그러던데, 결국에 그 프로그램에서 던지는 메시지가 뭐였냐면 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 뭐 이거였는데, 그 진짜 한국의 꼰대 같은 마인드로 만든 다큐예요. 진짜 미국 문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저 보면서 어 지금 다시 이제 미국에 와가지고 예전에 한번 그 다큐가 생각나서 다시 다큐를 다시 본 적이 있는데, 아 진짜 소설 같은 아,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 그 영상 만드는 사람이 자기가 전달하고자 하는 뭐랄까 그 주제를 마련 포커스하기 위해서 편집한 뭐 그런 영상들인 거죠. 그래서 결국 그 영상에 등장하는 사람들 다 한국인 유학생들이었어요. 근데 미국에서는요, 저도 미국에서 명문대라는 데서 박사과정 해봤어요. 미국 이공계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work and life balance예요. 그래서 주말에는 쉬어주고, 뭐 주말에 논문 볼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본인이 뭐 평소에 관심 있어 하는 기술에 관련된 그런 논문을 enjoy하면서 읽는 거지, 막 그렇게 늦게까지 공부하고 막, 막 그런 게 막 잘했다 잘했다 하는 문화가 아니에요. 미국은. 미국은요, 이 두뇌 창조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공계 문화이기 때문에 평일날 한 저녁 다섯 시까지 열심히 연구해 줬으면 집에 가서 편히 쉬어주는 게 맞아요. 뭐 저녁 먹고 책 좀 보고 뭐 논문 좀 읽을 수 있겠지만 막 그렇게 늦게까지 공부하는 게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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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문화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한국인들은 미국에 와서도 한국에서의 그 잠줄여가면 성공한, 잠줄이면 성공한다는 그, 어, 거의 비진리에 가까운 그런 강력한 어떤, 어, 세뇌당한 거에 사로잡혀서 미국에서도 그렇게 살아요. 그래서 그 제가 말했던 그 영상에서 주장하는 게 그거였어요. 봐라, 미국의 명문대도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는데 한국 명문대도 뭘 하냐, 우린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냐, 뭐 이런 주제를 던지는 뭐 영상이었는데 되게 황당한 내용이에요. 그냥 한국의 꼰대들이 그냥 젊은 사람들한테 뭔가 그냥 세뇌하려고 만든 것 같아요. 미국 분위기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 이공계는 두뇌의 창조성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뇌를 잘 쉬어주고, 그리고 공부할 때 집중적으로 창조해, 창조적으로 연구하는 걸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막 저녁 늦게까지 막 하는 게 미국에서 선이 아닙니다. 주말 늦게까지 막 뭔가 하는 게 미국에서 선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한인 유학생들이 한국에서 배운 그 비진리의 습관대로 두뇌를 혹사하면서 미국 와서도 밤늦게까지 랩에 남아있고, 미국 애들 다 퇴근하고도 주말에도 막 미국 애들 나오지도 않는데 혼자 나와서 막 실험하고 연구하고. 근데 절대 그게 효율적인 게 아니에요. 왜냐면 그렇게 하면 우리의 뇌는 효율이 아주 폭삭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일의 양은 많겠죠. 뭐 실험한 개수는 많겠지만 전혀 창조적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미국에서 나름 깨달은 미국에서 창조적인 연구를 하는 방법인데, 여러분한테 좀 나눠, 나눠드릴게요. 일단 한국인으로서 한국에서 배운 그런 고정관념을 좀 버리세요. 그래서 밤 늦게까지 막 밤잠 줄여가면서 뭔가 할 때 성공한다. 주말에도 안 쉬고 막 달려가면서 뭘 할 때 성공한다. 이런 생각 좀 버리세요. 왜냐면 한국 이공계가 그런 식으로 성공한 건 맞아요. 근데 한국 이공계가 가지고 있는 기술들을 보면요, 대부분 원천 기술이 없어요. 세계 최초로 특허를 생각해내고 그런 게 거의 없어요. 대부분 특허를 외국에 사와요. 주로 미국에 사온 다음에 그거를 밤새 만들어서 전 세계에 막 많이 만들어서 싸게 팔아 제끼는 방식으로 한국 이공계가 살아남고 있어요. 근데 어, 그럼 한국도 좀 원천 기술을 가지고 세계 최초 특허 많이 만들면 되지 않냐. 근데 그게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지나친 야근을 하기 때문이에요. 지나치게 주말에 뭔가 하려 하기 때문이에요. 결국에 뇌 효율이 아주 폭삭 떨어진 상태에서 시간만 많이 투자하는 건 결국에 노동 집약적인 거예요. 즉 인형으로 치면은 인형을 눈알 붙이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책상에 오래 앉아있으면 많이 붙이게 돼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이공계를 이끌어 나가면 안 돼요. 인형 눈알 붙이는 사람보다 정말 신박한 디자인의 새로운 그런 참신한 디자인의 인형을 디자인해서 그 인형 눈알 붙여주는 사람한테 하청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결국 이 디자이너가 돈을 버는 거잖아요. 미국 이공계가 이런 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요, 두뇌의 효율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시간 관리 하느라고 막 이렇게 일 분 일 초 다퉈가면서 막 뭐 한다기보다는 미국에서는요, 이 두뇌를 잘 관리하면서 쉴 때 잘 쉬어주고, 그래서 work and life balance가 미국 이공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가치예요. 그래서, 그래서 본인이 연구를 좋아하는 마음이 떠나가지 않도록 뭔가 그렇게 재미있게 연구하려면 일단 너무 뇌를 혹사하면 안 돼요. 딱 본인이 재밌을 만큼만 하고 재미없어지면 쉬세요. 그게 결국엔 미국에서 성공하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미국에 오셔서 제발 좀 미국 사람들이 왜 성공했는지를 좀 벤치마킹 하시고, 한국에서 그런 가져오신 문화를 가지고 여기서 막 계속 그렇게 살려고 고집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 미국 대기업에 다니고 있는데, 저는 보통 아홉 시 반쯤에 회사 출근하고 오후 네 시 반에 퇴근을 해요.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 날을 절대 일을 안 해요. 그러면서도 저는 여기서 잘 살고 있고요. 지금 전 세계 랭킹 오 위에 미국 대기업에서 연봉 이십오만 불을 받고 있어요. 박사 마친 지는 이제 육 년이 됐고요. 자, 그런데 저희 회사에 가끔 한국 분들이 들어오시는데 그분들 보면은 맨날 야근을 해요. 여기 이 회사는 아무도 야근을 강요하지 않는데 막 새벽 한 시, 두 시까지 막, 막 야근을 해요. 막 그러면서, 물론 야근이라는 게 회사 나와 있는 건 아니고요. 집에서 노트북 켜고 막 그렇게 늦게까지 일을 해요. 주말에도 막 그렇게 살아요, 한국 사람들이 다. 근데 결국 보면은 그 사람들이 이제, 어, 일하는 걸 보면요, 일의 양 자체는 많아요. 그래서 뭐 실험한 개수가 많고 뭐 데이터를 저보다 어, 처리한 개수가 많겠죠. 아무래도 노트북을 오래 키고 있으니까. 근데 하나하나 보면은 그 기술에 대한 깊은 이해가 없고요. 뭐 창조적인 생각이 없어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게 일하면요. 사실 개인적으로 박사가 막 그렇게 일하잖아요. 그런, 그런 사람이 그렇게 일하면 그게 박사 수준의 창의력, 창의적이고 깊은 어떤 기술의 이해를 바탕으로 나온 그런 보고서들이 아니에요. 그런 거는 그냥 차라리 그 연봉 많이 주고 그런 박사 뽑을 바에는 제가 사장이라면 고졸 사원 열 명을 더 뽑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어, 그렇게 야근하는 그런 사람이 되지 마세요. 미국 와서. 그러니까 어, 스마트하게 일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Work smart. 그, 그렇게 일하는 사람이 돼야 되고 not harder. 그러니까 work smarter, not harder. 그러니까 어, 죽도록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더, 더 똑똑하게 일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미국 이공계가 추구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미국 이공계에서 사람들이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해요. Work smarter, not harder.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는데 어, 진짜 웃긴 거는 한국에서 이런 그, 그런 뭐라 문구를 막 베껴가지고 한국 이공계에서도 사람들이 work smarter, not harder 막, 막 주장하는 회사들이 있는데 보면은 아, work harder and harder예요, 그 사람들. 그러니까 맨날 그렇게 뭐 야근을 줄이지 않고 주말 근무를 줄이, 줄이지 않으면서 무슨 work smarter가 구현이 되냐고요. 업무 강도가 그렇게 높은데 어떻게 스마트하게 일할 수 있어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오셨으면요, 미국 사람들의 문화에 적응하시면서 널널하게 삶을 enjoy하면서 본인이 연구하는 그, 그 분야를 정말 재밌어서 즐거워서 할 수 있는 mindset으로 딱 세팅해 두면은 결국 그게 미국에 성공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